헬기에서 군인들이 내리네? 와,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구나.
되냐고요?
끌어내리셔서 아, 그럼 나도 저거를 해야 되겠구나.
경찰하고 뭐 하다가 끌려가면 끝이다. 딱 생각했던 게 동트기 전에 끝내야 된다.
온다 온다 온다.
군인들이 진입을 시도를 하니까 급해서 소화기 좀 뿌리고.
정말 많은 시민들이 빛을 들어주셨고
그 현장을 같이 함께 했다는 거에 기쁨을 나눴다고.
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.
피고인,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?
왜 그러한 비상계엄 선포라는 것이 가능했을까? 전체적으로 우리 민주주의의 위기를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